무조건 지우 주면 되겠다. 골이다.
하세요.
지우야 벌려 벌려. 오케이 어.
나이스. 됐어. 됐어. 슛. 그래. 와. 그래. 좋다. 포지션이 좋다. 그래, 붙지 말고 그래.
뒤로 와, 뒤로.
아, 여기 가운데 비잖아. 이거 봐, 이거.
세린 움직여줘. 아유. 아우. 씨.
아, 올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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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세린. 됐다.
야, 보여줘야 돼 이번에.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그래, 됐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지우야, 지우가 내려야 돼. 지우가 내려야 돼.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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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나이스.
지우 good, 지우 good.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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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이트.
길 죽여, 길 죽여. 오른쪽 길.
동걸 엄마.
길, 길, 길. 그래. 됐어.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지금? 오잖아, 오잖아. 돌려친다, 돌려친다. 서 있어, 서 있어. 더 나와.
바로 줘.
우와, 어, 지혜, 좋아. 지혜 좋아. 지혜는 수비 좋아.
자기가 일로 와야 돼. 자기가 일로 여기까지 와야지.
잠깐만, 수비, 수비. 볼 봐, 볼. 아니, 볼 봐, 볼. 아, 볼 봐.
자기가 여기 밑으로 내려와 있어야지. 자기야.
4분 남았다.
아니야, 나 여기 밑에는 아닌데?
아, 여기 왔다 갔다 여기 계속 뚫리잖아.
오른쪽 미드필드 거기 맞아.
세린, 세린. 찬스 많이 올 거니까 집중해서 마무리해.
세린 내려줘야 돼. 세린, 세린 내려줘야 돼. 킥 때리잖아.
예. 떨어진다. 핸들, 핸들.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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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바짝, 바짝. 됐다, 이거 싸운다. 이거 됐다. 때려.